인생의 황혼길에서 마지막 함께 하고픈 여인을 만나고 싶습니다. 연락 주십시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어디십니까?
울산입니다.
울산예. 사시는 데가 울산입니까?
예,
아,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?
나이는 56년생입니다.
56년생이면 몇 살입니까?
69.
아, 69. 아, 네. 음, 이혼입니까? 사별입니까?
이혼 20년 됐습니다.
이혼 20년, 예. 아, 20년 동안, 그럼 지금까지 혼자 사셨어요?
예,
아, 자녀는 예?
없습니다.
<laughs> 뭐, 그럼 뭐고, 선생님이 아기를 키웠어요, 키우기는?
내가 키웠죠. 지우개죠.
키워가지고 그러면 저 뭐야, 저 취직을 시켰구나. 큰 회사에.
다, 다 했죠.
예, 그랬는데도 연락이 없네.
누구를, 다른 말을 더 부연한 말을 붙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어, 없을 것 같아. 화가 나는구나.
예. 아니, 아니. 화가 나는 거야.
응, 응.
이미 나는 다 내려놨어요.
다 내려놨어요.
더, 더, 더 늘어놓을 데가 없어요.
그래. 어. 그러면 이제 아들도 없다. 아들도 없다. 혼자 사신다, 그지?
내 몸,
완전 혼자다. 잉? 혼자
내 몸 하나입니다.
자유롭다. 혼자다. 그럼 지금 사시는 곳은 어디예요? 울산에 사시는데 빌라에 사세요? 아파트에 사세요? 주택에 사세요?
예, 빌라에 살아요.
빌라에. 빌라 전세.
예.
예, 전세 사시고. 지금 현재 뭐 하시고 있는 일은 뭐예요?
개인 택시에 종사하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개인 택시. 예, 개인 택시 종사, 개인 택시를 사업이잖아요. 그것도 일단.
<laughs> 좀 사업이라 크기는 좀 뭐 하죠.
그제? 응, 그렇지. 뭐 중간이지 뭐.
음,
응, 그렇지. 그러면 이제 뭐 열심히 하면, 아, 연금 같은 거 나오는 거 있어요?
연금 조금 나와요.
아, 조금 나와요. 그러고 이제 그 개인 택시 슬슬 놀아가면서, 그지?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가고, 뭐 좋은데 또 뭐 가고 싶으면 가고, 그렇지?
그렇죠. 내가 여행을 좋아하는데 혼자 가기가 조금 그하더라고요.
음, 예. 아, 그러니까요. 아니, 어떤 분도, 자기가 막 열심히 일하다가 이제는 그만하고 싶다. 그래고 개인 택시 하나 사가지고 여행 다니시면서 일하시더라고요.
맞아요.
예, 예, 예.
그래요.
그러면 이제 뭐 선생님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?
그리 뭐 사람만 있으면 뭐 얼마든지 또 돌아다니죠 뭐.
뭐 그제? 뭐 혼자 여행도 뭐 슬슬슬 좋잖아요.
예. 저 혼자도 많이 가요.
예예예.
내는 봄 가을로 일하다가 차머리 휙 돌리면은 뭐 일주일 보름 전국으로 돌아다니다 옵니다.
예. 예. 그제?
예.
꼭 뭐 열심히 먹고 살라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잖아. 슬슬 놀아가면서 하면 되지 뭐 혼자 몸인데.
죽으면 가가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
여자 그지? 여자친구 생기면 또 같이 하고 그지?
그럼 공수래 공수가 아닙니까?
예. 네. 그러면 바라는 여성상은 어떤 분입니까?
물론 뭐 이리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예쁘면 그는 금상첨화라 그러죠. 그죠?
네.
예쁘면 좋겠지만은 보통 그만 평범한 사람의 거짓말 안 하고 내숭 없이 진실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면 오케이입니다.
예. 음. 그래. 그러면 여자분의 뭐 재산 같은 거는 뭐 없어도 되지?
있으면 되겠지만 없으면 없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.
응. 빈몸으로 가도,
홀딱 벗고 와도 됩니다.
예. 홀딱 벗고 가도 금으로 치장해 준다고.
머리끝에서 발끝까지 도금해 달라면 해줍니다.
<laughs> 도금은 필요 없고 금으로 해줘야지. <laughs> 도금은 돈도 안 돼.
아니 은쟁반에 금구슬 같이 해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그 여자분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여자분이 아, 내가 저분의 여자친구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또 있을 거예요. 그분한테 미리 만나기 전에 미리 빨리 오세요 하면서 이런 사랑의 멘트를 한번 날려보세요.
지금 이 인터뷰를 듣고 계시는 여자분께서는
빨리 오세요 해보세요. 저한테 빨리 오세요.
거짓,
울산으로 빨리 달려오세요.
거짓 없이 진실된 대화를 나눌 수 있다면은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예. <laughs>
한 송이 꽃을 기다리고 있으니
예. 빨리 오세요.
마음 푹 놓으시고 와도 됩니다.
예. 예.
예, 내가 얼마든지 기쁨조가 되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우리 선생님이 좀 싱겁습니다. 선생님.
예.
예, 고맙습니다. 그런 여자분 꼭 한번 만나도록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.
예.
예.
내가 지금, 예.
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